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절기상 동지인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올라 모처럼 포근하겠습니다. 동지 섣달 해는 노루 꼬리만 하다고 하죠. 그만큼 낮이 짧고 밤은 일찍 찾아오겠는데요. 아직 채 녹지 않은 눈길에 어둠까지 더해진 퇴근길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위례 신도시 입주민이 늘면서 복정역 출입구가 매일 아침 출근 전쟁을 겪고 있습니다. 종로구 돈의동 쪽방촌에 세탁실과 샤워실 등을 갖춘 주민 공동이용시설이 들어섭니다. 안양천 눈썰 매장이 개장했습니다. 도심 속에서 즐기는 동계 스포츠 현장 만나봅니다. 지난 여름 그늘막 역할을 톡톡히 한 서리풀 원두막이 크리스마스 트리로 변신했습니다. 한때는 한산했던 복정역의 한 출입구가 최근 들어 위례 신도시 입주민이 늘면서 지하철을 이용하려는 사람들로 매일 아침 긴 줄이 늘어선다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서정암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근 시간 복정역 이 번 출구입니다. 역으로 들어가기 위해 시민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출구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 뒤에는 큰 버스 터미널이 위치하고 있지만 이곳 출구는 한 줄의 좁은 에스컬레이터만 설치됐습니다. 출근 시간처럼 여러 버스가 도착하는 시간은 이처럼 늘 진풍경이 벌어집니다.
아침 되면은 출근 시간 여섯 시 한 오십 분 되면 출근 정말 없어요. 저 터미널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십 년 앞을 못 내다본 거죠. 그러니까 위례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갑작스럽게 이제 환승하는 사람들이 분당.
통로가 좁아 위험 문제도 있습니다. 약 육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 급한 사람을 비켜줄 수 없어 뛰거나 걷는 시민도 많습니다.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바쁜 출근 시간. 한 줄이다 보니 바쁜 뒷사람을 위해 걸어 내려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한 줄 에스컬레이터는 다리가 불편한 어르신들에게도 고역입니다.
한 줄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럴 수가 없어요. 노인분들 아침에 보면은 정말 젊은 사람들은 쳐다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 입주를 시작해 현재 인구 팔만에 이르는 위례 신도시. 주민들은 가장 가까운 역인 복정역으로 오기 위해 주로 버스를 이용하는데 거의 모든 정류장이 이 번 출구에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하루 만 명에 달하는 복정역 이용객 중 대부분은 이 번 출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요 증가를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일까? 서울교통공사 측은 수요에 대비해 지하에 복정역 환승센터를 건설할 계획이었지만 공사가 연기됐다고 말합니다.
위례 지도 신도시 계획할 때 거기하고 여기하고 개발을 같이 해가지고 지하 통로에서 이게 환승센터라 그래가지고 계획이 맞물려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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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게 위례 신도시는 제대로 공사가 진행됐고 요, 요쪽은 계획이 늦어졌어요.
네. 네네.
출구의 확장 공사나 계단 공사는 더 큰 불편을 초래해 시도하기조차 어려운 상황. 결국 시민들은 이천이십이 년으로 계획된 지하 환승센터 완공 때까지 불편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서정함입니다.
종로구 한가운데 화장실이나 샤워실 없이 사람 한 명이 겨우 잘 수 있는 공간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의동 쪽방촌 주민들인데요. 새뜰 마을로 선정된 이곳에 주민 공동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 일 미터 남짓한 폭의 집 칠백오십여 개가 다닥다닥 붙어있는 쪽방촌. 지난 이천십오 년 도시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새뜰마을 사업 지역으로 선정된 돈의동 쪽방촌입니다. 새뜰마을 사업은 지역발전위원회와 국토교통부 주관 공모사업으로 서울에서는 유일하게 종로구 돈의동이 선정됐습니다. 종로구는 지난 이 년 동안 주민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과 일자리 창출을 진행해왔고 이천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주민 공동 이용시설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연면적 오백삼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일 미터 남짓한 쪽방촌에 부족한 세탁실과 샤워실, 공동주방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민들이 참으로 서로 조금이라도 어, 인간된 삶을 좀 누릴 수 있도록.
그동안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온 주민들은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비롯해 주민 공동시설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생기면 좋죠. 이용을 많이 한다고 봐야 돼요. 지금 뭐 조금 해도 첫방에서 사하고 세탁 같은 거 해주고 뭐.
구는 이천십팔 년 사업 완료를 목표로 마을 경관 개선, 집수리 사업 등을 통해 돈의동 쪽방촌의 전반적인 주거 환경을 개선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송지현입니다.
겨울철에는 역시 설원에서 즐기는 동계 스포츠가 제격이죠. 구로구에서는 오늘 눈썰 매장이 개장했는데요. 도심 속 동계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오신영 기자.
네, 저는 구로 안양천 눈썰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안양천 눈썰 매장 올해도 개장을 했는데 올해 오늘 개장했습니까?
네, 안양천 눈썰매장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개장을 했습니다. 구로구에서 안양천의 눈썰매장이 개장한 건 올해로 사 회째인데요. 제 뒤로 보시면 길이 구십 미터의 슬로프가 있으신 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곳에는 육 세 이상이 이용할 수 있는 일반용 슬로프와 또 뒤쪽으로는 삼십육 개월 이상 육 세 미만이 이용할 수 있는 유아용 슬로프가 조성이 됐습니다.
네, 오신영 기자 뒤로 이렇게 슬로프는 멋지게 펼쳐져 있는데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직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또 왜 그렇습니까?
네, 오늘 눈썰매장이 오늘 개장이고요. 공식 개장식은 내일입니다. 때문에 주말을 이용해서 많은 이용객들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눈썰매장 구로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구로구 구민들에게만 개방된 시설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까?
네, 안양천 눈썰매장은 폐장일인 이월 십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누구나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로 구민들을 위한 혜택도 있습니다. 이곳 입장료는 팔천 원인데요. 구로 구민들에게 한해서 이천 원 할인 혜택을 주어서 육천 원에 이곳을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국가 유공자들에게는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도 주어집니다.
네, 이 눈썰매장 하면 아이들이 즐기는 공간으로 알고 있는데 이 눈썰매장에 시민들이 다른 이용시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이곳 눈썰매장 외에도 다양한 시설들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에는 그 빙어를 잡을 수 있는 빙어잡이 체험 부스가 있고요.
네.
이곳에서 빙어를 잡은 후에 바로 옆에 마련된 부스에서 바로 빙어를 튀겨내서 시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뒤편으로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기구도 마련이 됐습니다. 미니 바이킹, 그 미니 버-, 번지점프와 같은 다섯 가지의 놀이기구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는데 이 요즘 도심 속에서 눈썰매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많습니다. 이 서울시에서 이 눈썰매를 즐길 수 있는 다른 곳도 소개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서울시 곳곳에서 눈썰매를 즐길 수 있는 곳이 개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육 일에는 뚝섬, 뚝섬에 눈썰매장이 개장을 했습니다. 이곳과 마찬가지로 어른용 슬로프와 어린이용 슬로프 두 가지가 마련이 됐고요. 또 내일은 강남구 양재천의 얼음썰매장이 개장을 합니다. 영동 사 교와 영동 오 교 사이 벼농사 학습장에 논에 물을 채워서 자연 결빙시킨 건데요. 옛날 방식의 썰매장이기 때문에 아이들 체험학습 효과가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이 이 년 만에 내일 시민들에게 선을 보입니다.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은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일인 이월 이십오일까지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네.
도심 속 다양한 곳에서 동계 스포츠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구로 양, 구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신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말고 가까운 도심 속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로구 연결해봤습니다.
서초구는 지난 여름 지역 곳곳에 원두막을 설치했습니다. 이 주민들이 거리를 돌아다닐 때 잠시라도 뜨거운 햇볕을 피할 수 있도록 그늘막을 마련한 건데요. 이 원두막이 겨울을 맞아 트리로 변신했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서초구 예술의 전당 일대에 설치된 트리입니다. 높이 삼 점 오 미터, 폭 일 점 삼 미터로 별과 전구 장식이 장식돼 트리의 화사함을 더해줍니다. 위에서 아래로 돌돌 말린 트리부터 메쉬천으로 감싸진 형태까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공연을 보기 위해 예술의 전당을 찾은 사람들은 트리를 보며 연말 분위기를 즐깁니다.
오케스트라 <laughs> 공연 보러 왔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 나는 것 같네요.
너무 이쁘고 심심하지도 않고 연말 분위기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서초구에 설치된 트리는 총 백삼십 개소입니다. 횡단보도와 교통섬, 공원을 중심으로 설치됐습니다. 지난 여름 동안 그늘막이 돼준 서리풀 원두막 백다섯 개소를 트리로 재활용하고 지역의 명소인 양재천과 반포천 등에 트리 스물다섯 개소를 추가로 설치한 겁니다.
그냥 뭐 산책을 할 때보다 불과 트리가 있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서초와 반포, 방배와 양재 권역에는 소망탑 트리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르면 연말엔 새해 희망과 함께 가족의 행복을 빌 수 있습니다. 해가 진 시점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빛을 밝히는 서초구 트리는 내년 이월 말까지 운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경사가 심한 비탈길은 겨울철 눈이 내리면 빙판길로 변해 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에 차량 운행에도 어려움이 뒤따르는데요. 서대문구에서는 비탈길에 열선을 설치해 겨울철에도 차량과 보행자가 쉽게 다닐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보도에 오신영 기자입니다.
마을버스가 비탈길을 오릅니다. 오르막길 끝에 위치한 정류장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타고 내리는 승객들을 위해 매일 이곳을 지납니다. 하지만 겨울에 눈이 내리면 도로가 얼어 버스 운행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운행을 못했죠. 아예. 올라오지를 못했죠. 차량 운행도 안 되고.
서대문구는 지난달 겨울철 차량 운행이 어려운 비탈길 이백 미터 구간에 전기 열선을 설치했습니다. 열선으로 눈이 쌓이는 걸 막아 차량의 이동을 보다 쉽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기상 예보에 따라 눈이 내리기 한 시간 전부터 열선을 작동합니다. 열선이 설치되면서 주민들도 빙판길 걱정 없이 쉽게 오르내릴 수 있게 됐습니다.
추울 때는 누구 오라 소리를 못했어.
왜냐면 그 이유는 이것 때문에. 차가 안 올라오니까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오라면 미안하잖아요. 이번에는 깔았다고 자랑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
서대문구는 올해까지 고은초등학교 주변과 홍제동 개미마을 등 모두 여섯 곳의 비탈길에 전기 열선을 설치했습니다. 앞으로 경사가 심해 겨울철 차량 운행이 어려운 곳을 추가로 선정해 전기 열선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미군 골프장에서 공원으로 탈바꿈한 용산 가족공원은 도심 속에서 자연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하지만 공원 앞에 놓인 보도육교는 계단도 많고 주변에 다른 이동시설이 없어 그동안 보행약자들이 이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주민들의 숙원이기도 했던 엘리베이터 설치가 최근 완료됐는데요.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용산 가족공원 앞 보도육교입니다. 다른 육교와 비교해 계단이 높아 노약자나 장애인 등 보행약자들의 이용이 어려웠던 곳. 인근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엘리베이터 설치가 최근 완료됐습니다.
아침 새벽이니까 우리는 몰래 차도로 댕겼어요. <laughs> 그래서 위험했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거 많이 이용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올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꾸준히 서울시와 예산 협의를 해왔지만 통행량과 유동인구가 적다는 이유로 무산되었습니다. 결국 구는 추경을 통해 올해 구월부터 공사를 시작했고 십오 인승 엘리베이터 세 대와 조명과 난간 등의 시설물을 새로 설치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를 세 개소를 하게 됐고요. 그 남은 예산으로는 저희 시설물 노화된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데크 포장, 난간 재설치, 뭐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주민 누구나가 이용하기 편리한 보행 환경을 저희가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대표적 휴식처로 자리 잡고 있는 용산 가족공원. 새로 들어선 엘리베이터가 더 많은 시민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도훈입니다. 경복궁 복원정비 사업에 따라 경복궁 내에 위치한 국립민속박물관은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전될 계획이었습니다. 당초 용산구로 이전될 예정이었지만 세종시로 갈 가능성이 커지면서 종로구를 비롯한 서울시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경복궁 복원정비 사업에 따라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전이 예정된 국립민속박물관. 경복궁 일 차 복원정비 사업은 이천십 년 광화문 복원까지 일단락됐고 현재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사십오 년까지 이 차 사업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당초 국립민속박물관은 용산구 국립중앙박물관 인근에 새 건물을 지어 이전할 예정이었으나 새 정부 들어 문체부는 지역 간 문화 균형 발전을 위해 세종시로 옮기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문학의 원로들을 비롯해 서울시 주민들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연간 삼백만 명이 방문하는 국립민속박물관이 인구 이십오만 명의 세종시로 이전할 경우 관람객 수가 십분의 일 이하로 줄어들어 문화적 손실이라는 주장입니다. 특히 박물관과 인접해 있는 삼청동 주민들은 플랜카드를 내걸고 세종시 이전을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속박물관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줄어들면 상권이 침체될 것, 그리고 접근성이 떨어져 시민들이 교육 기회를 박탈당하게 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거리가 너무 멀고 어, 관람할 사람도 없으면은 음, 박물관이 가도 소용이 없잖아요. 그 위치가 좋고 어, 오랜 전통을 어, 북촌에서 있으니까 그것을 살려가지고 어, 떠나더라도 이 주위에 자리를 물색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해 민속박물관과 문체부는 확정된 사안은 없다며 열린 자세로 논의해갈 계획이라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송지아입니다.
광진구의회 본회의를 앞두고 주민들이 몰렸습니다. 이날 광장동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예산에 통과 여부가 걸렸기 때문인데 결국 주민들의 요구는 관철되지 못하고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예산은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주민들은 반드시 막겠다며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광진구의 본회의장 앞 고성이 오갑니다. 회의장으로 들어가려는 주민들과 막는 직원들의 몸싸움도 벌어집니다. 이날 본회의에선 광장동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예산 이백십구억 원의 통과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를 반대하는 주민들이 나선 겁니다. 삼십 분가량의 실랑이 끝에 소란을 피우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주민들은 본회의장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바로 본회의는 열리지 못했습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 예산 전체 삭감을 요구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달리 주민 압박에 부담을 느낀 민주당 의원들과 국민의당 의원 그리고 구청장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본래 개회 예정 시간보다 세 시간여 뒤 구청장을 비롯한 민주당 의원들과 국민의당 의원은 전체 삭감된 구청 신청사 예산까지 포함된 이백육십일억 원의 수정안을 가지고 나타났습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반대 토론을 통해 즉각 반발했습니다.
주민들의 반대했었던, 정말 반대했었던 그 사업을 결국 예산에 포함시키지 못했었던 내용을 수정해서 다시 본회의장에 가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 왜 반대하는 사업을?
이 과정에서 일부 주민들은 반대 목소리를 높이다 퇴장당했습니다. 표결 결과 육 대 사, 이백육십일억 원의 예산을 담은 수정안이 통과됐습니다. 민주당 의원 네 명과 국민의당 의원 두 명이 수정안에 찬성했습니다.
재적의원 십 인 중 찬성 육 인, 반대 사 인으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회의장에 있던 주민들은 크게 분노하며 민주당 의원들과 캐스팅보트 역할을 한 국민의당 의원을 향해 온갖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내 눈앞에서 걸리면 죽는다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산이 통과된 만큼 폐기물 처리 시설은 내년 상반기 착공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공사 시작 전 물리력을 동원해서라도 반드시 막겠다는 입장이어서 갈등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딜라이브 그리고 서울시내 세 개 구청이 함께 진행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 생방송을 통해 총 일억 팔천만 원의 온정이 모였습니다. 십삼 일 구로구와 십구 일과 이십 일 각각 중구와 강동구에서 진행된 모금 생방송에는 지역 주민과 단체 그리고 지역 기업의 성금과 성품이 답지해 맹위를 떨친 추위를 따뜻하게 녹였습니다. 지역별 모금액은 구로구가 팔천백오십일만 원, 강동구가 오천오백칠만 원, 중구 사천삼백팔십삼만 원입니다. 모금운동은 내년 이월 십구 일까지 계속되며 기부금은 지역의 저소득 주민의 의료와 생계, 주거 지원을 비롯해 다양한 복지사업 발굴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성동구가 임대기간 일 년을 조건으로 운영하던 단기 공공안심상가를 임대기간 오 년으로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공공안심상가는 임대료 상승으로 내몰리는 임차인들에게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하는 점포로 지난해 초 성동구가 서울숲 지식산업센터 내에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임대기간이 일 년인 탓에 임차인들의 신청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구는 오 년으로 임대기간을 늘리고 이달 말부터 임차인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공공안심상가의 점포당 한 해 임대료는 권리금과 보증금 없이 사백육십이만 원에서 구백사십구만 원 선으로 인근의 일반 점포에 비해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쯤 중구 신당동의 빌딩 공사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신축 공사장 이 층에서 시작돼 외벽 마감재를 타고 건물 상층부로 번졌고 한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사고로 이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삼 층 계단에 있던 오십 대 인부 정모 씨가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서울특별시 심폐소생술 교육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이 지난 이십 일 시의회 정례회를 통과했습니다. 김선갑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안은 서울시가 심폐소생술 교육 계획을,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한다는 것은 물론 관련 교육기관을 지원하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김 의원은 국내 심정지 환자가 한 해 삼만 명에 달하지만 심폐소생술 시행률은 선진국에 비해 크게 낮은 십이 점 일 퍼센트라며 조례 제정을 계기로 관련 교육과 홍보에 서울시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올해도 딱 열흘 남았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들려오는 캐롤 소리는 크리스마스 시즌을 실감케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가족과 연인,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연휴를 기대하고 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그저 홀로 쓸쓸히 보내야 하는 추운 겨울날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문득 가슴을 두드립니다. 올해 기부도 한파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남은 열흘, 주변에 따뜻한 온정의 손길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